턱보톡스보다 광대보톡스가 용량이 작거든요. 근데 대부분의 병원에서 턱보톡스에 비해서 더 비싸게 책정된 이유 중에 하나가 그만큼 의사들의 스킬이나 이 포인트를 잘 잡아야지만 효과를 볼 수가 있고, 오히려 효과를 못 본 날을 넘어서서 볼펜이 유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이제 신경을 잘 써서 해줘야 되는 부위다 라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제 일반적으로 광대보톡스를 맞는 부위는 턱 근육에 턱 근육이 이렇게 손바닥 모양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. 이 붙어 있는 근육의 위쪽, 여기 여기 따끔합니다. 진행을 하면 이제 광대보톡스는 끝나고요. 그리고 사십오 도 약간 뭉치는 부위를 조금 더 줄이고 싶다라고 한다면 사실 일반적으로 광대보톡스 할 때 이렇게 진행해드리진 않아요. 웃었을 때 여기에 더모톡